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발렌타인데이 인데 즐겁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특별히 발렌타인데이라서 여러분에 대한 저희 마음과 똑같이 생긴 이런 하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펀인 아메리카 오늘은 미국 초등학생들은 발렌타인데이를 어떻게 준비하고 보내는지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같이 보실까요? 클레오와 에릭이 가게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가게에는 여러 가지 초콜릿과 발렌타인과 관련된 많은 상품들이 있어요. 캐릭터 캔디, 하트 모양에 들어있는 초콜릿, 발렌타인 데이 컵도 있고요. 발렌타인 데이를 맞이하여 정말 다양한 초콜릿들이 나와 있네요. My friend's name. 아, 클레오 에리기. 바 친구들에게 줄발렌타인 카드를 사러왔군요 I want t h e e t h e are n time cards inside. And t h r e are 32 f i n times. Ginny, did you pick chocolate for your? friend? Yes. Which one? This one. Okay. This is chocolate. 발렌타인 고민형하고 포즈를 취해 봅니다. Hi guys. I'm going to show you a Valentine's pack. So it has a puzzle a water bottle and a coloring kit. and a pencil box, and a lunch box. 발렌타인데이에 하트 초콜릿 빠질 수 없죠? 얘리기 여러분께 해피 발렌타인데이 초콜릿을 드립니다. Guys. Guys, tomorrow's Valentine's Day, so we went to m a m and a bought some Valentine's card and chocolate for our classmates. So we're g o n n a write on our Valentine's cards. To our friends. Then, what's your friend's name? My friend's name is Suvi. Let's see, Suvi, S J E Daisy, and Suvi. <coughs> okay, I'm done.

these are all our chocolates for our classmates. One, two, three, go! <laughs> what is that? Mommy, I'm gonna go to school. Happy Valentine's Day. 발렌타인데이에 미국의 초등학생들은 학교에서 발렌타인 카드와 초콜릿이나 사탕을 친구들에게 선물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연필이나 지우개, 과자 등을 선물하기도 해요. 그런데 주의할 점은 특정한 친구들에게만 선물할 수 없고 반 친구들 전부 다한테 선물해야 하는 거예요. 선물 못 받는 아이들이 있어서 소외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죠. 한국의 발렌타인데이는 주로 연인들이 사랑을 고백하거나 또는 초콜릿을 먹는 날로 알려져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발렌타인데이에 연인들이 사랑을 확인하고 고백하는 날이기도 하지만 초등학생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초콜릿과 사탕을 주고받으며 서로를 배려해주고 관심 있는 마음을 알리는 날이기도 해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오직 발렌타인데이만 있을 뿐, 화이트데이나 짜장면데이, 그리고 빼빼로데이 같은 날은 없어요. Happy Day. I love you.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발렌타인데이 모두들 행복하세요. 나의 마음 받아줘, 받아줘, 받아줄 거지? 받아줘!